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돼지의 왕, King of Pig King, 바로 연서버 마도사 베스트 일 등, 랭킹 일 등, 레벨 칠백구십오 레벨 이 주인공입니다. 이분 근데 베스트 일 등 맞나? 맞죠? 예, 베스트 일 등 마도사 일 위 병소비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제가 부활한 배돈할 때 같이 열심히 사냥하시던 분인데, 지난번 지난 시즌 칠백오십 만렙 시절에는 수완님이 베스트 일 등이었죠? 베스트 일 등이었고 어, 만렙 확장되고 나서 게임 존망게임이라고 접으셨고, 이제 새롭게 떠오르는 별이죠. 왜? 개돼지, 최고의 개돼지가 사라지면은 그 자리에는 또 다른 개돼지가 나타납니다. 이것이 모든 바람의 법칙이에요. 수완님이 베스트 일 등을 접었지만 새롭게 베스트 일 등이 나타난 상황이죠. 현재 전 서버에서 가장 레벨이 높은 이분, 레벨 칠백구십오입니다. 엄청나죠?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이분 경험치 지금 사만 개 있어요. 십억경 사만 개면은 얼마입니까? 십억, 사백억, 사천억, 사, 사십조인가요? 십억 곱하기 사만이면 얼마죠? 사십조 맞습니까? 사십조 아니야? 십억, 사백조입니까? 아, 사백조군요. 자, 어쨌든 이분이 지금 사백조, 한 이 칠백 대 레벨이 가질 수 있는 경험치 풀경이 사백조입니다. 사백조. 사백조를 지금 꽉 채우고 나서, 아, 오늘도 사냥 여덟 시간 했네. 이분 하루 평균 사냥 여덟 시간 한다고 합니다. 예, 사십조. 사십조야? 돌았나? 사백? 사백조야? 아, 어쨌든 뭐가 됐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뭐가 됐든 중요하지 않아요. 아, 또 계산하게 만드네. 돌았나? 십억. 그러면 결국 사십만 조, 사십만 억 아이가? 사십만 억이면 사십조 맞네. 돌아. 자, 사십조 맞습니다. 맞네. 님들 그냥 제 방송에서 수학 이야기 하지 마십시오. 님들이나 저나 똑같습니다. 자, 자. 자, <laughs> 어쨌든 사만 개. 자, 잘 보십시오. 도호기인 레벨 올리기. 모든 경험치를 채마로 바꿔보겠습니다. 변환할 경험치가 없대요. 현재 그래서 지금 이분은 이 등한테 추월당할까봐 개빡친 상황인데 지금 사냥을 못합니다. 레벨업이 안 돼요. 지금 만렙 칠백구십구까지 확장시켜놓고 사실상 만렙은 칠백구십오예요. 그래서 지금 이분 약간 지금 개빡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여튼 뭐 King of 돼지 형님께서 지금 어 이런 상황에 놓이셨는데 운영자한테 문의를 넣었습니다. 근데 또 이상하게도 고인물의 문의라서 그런가 문의 보낸 당일날 바로 답변이 오는 기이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선화입니다. 십억경 보유하고 계시더라도 변환할 경험치가 없다고 문구가 나오는 현상 보내주셔서 특이 현상 여부 확인 중입니다. 의도와 다른 특이 현상으로 원인 파악되면 신속하게 수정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정되는 내용이 있다면 점검 공지로 안내될 수 있는지 참고해주세요. 더불어 전체적인 업데이트 전에라도 당장 경험치 변환이 어려우신 현상을 해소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확인된다면 이 문의에 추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여튼 이분은 지금 경험치를 더 어? 모으던지 해야 되는데 지금 못 모으고 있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지금 빡친 상황이죠. 제가 이거에 대해서 추측을 했습니다. 자, 이분이 십억경 오천 개를 팔아야지 마력이 일 오릅니다. 오천 개를 팔아야 꼴랑 일 올라요. 마력이 일. 그러면 사만 개 팔면은 팔이 올라야 되잖아요. 맞나? 오, 팔, 사십 맞지? 팔이 올라야 되는데 지금 경험치 변환이 안 된다고 해요. 자, 제가 지난번에 잠깐만 바노레 누가 분석 한번 했는데 잠깐 그거 그걸 보겠습니다. 칠백부터 칠백구십오까지 경험치 한눈에 보기. 자, 잘 보십시오 여러분. 칠백삼십까지는 경험치가 레벨 내 필요한 경험치가 미미합니다. 보이시죠? 근데 올라가다 보면은 칠백사십부터 빡 뛰죠. 두 배로. 아니 칠백삼십부터 빡 뛰어. 칠백삼십육부터 칠백사십 빡빡빡, 칠백오십사부터 빡빡빡빡빡빡, 결국 마지막 칠백구십 대 보면은 필경이 존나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칠백구십육부터요, 제 생각에는요, 이거 오만 개가 마력 일이야. 내가 봤을 때 넘사벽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왠 줄 아세요? 이거 수아님이 겪은 상황이에요. 수아님께서 칠백오십만 렙일 때 칠백사십구부터 칠백오십 존나 힘들었대요. 넘사벽으로 확 바뀌었대. 내가 봤을 때 얘네들 생각 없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만 개, 지금 이 캐릭터가 가질 수 있는 경험치 한 개치를 지금 사만이 끝으로 해놨는데 이거를 늘려놓던지 해야 되는데 그냥 생각 없이인 거지. 지들이 사냥 안 해보고 사냥 해봤으면 이렇게 생각 안 했겠지. 진짜 나는 이 시스템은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마력 일 이거 왜 올리는 거예요? 올려봐야 데미지 세지지도 않는데. 미바는요, 전 서버 랭킹 일 등, 전 서버 아니고 어차피 서버 하나구나. 일단 미바 랭킹 일 등 도적이 순수 체력이 칠백오십만입니다. 칠백오십만인데도 풀경 팔면은 체력 오백 올라요. 사십억에. 체력 칠백오십만인데 사십억 팔면은 체력 오백 올라가요. 미바는. 근데 이 새끼들은 오천 개면 얼마고? 오조를 팔아야지. 오조 오조 팔아야 마력 일 올라요. 왜 하는 거야? 에? 의미가 없는 거지. 이분 또 말한 거 한번 들어볼게요. 자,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마력 일당 십억격 사만 개 이상이면, 마력 일당 십억경 사만 개 이상, 사만 개 이상이면 지금 이분 다음 필요 마력 보이시죠? 사백십일만이 돼야지 칠백구십육 레벨이에요. 이분 순 마력 볼까요? 사백십만이에요. 일만을 올리려면은 얼마야? 이거 진짜 바람. 마력 일 오르는데 오천 개 는다 했지. 오천 개 곱하기 일만 개야?
십억경 오천만 개를 해야지 레벨 일 올라가? 지금? 지금 경험치로. 그러니까 지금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칠백구십육 레벨 필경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현재 칠백구십사에서 칠백구십오 왔던 이 과정을 봤을 때 지금 이대로라도 오천만 개가 필요해요. 십억경이 십억 곱하기 오천만 개. 그 한번 하나님 모르 그 시간당 보통 몇 개 하시죠? 물어볼게요. 이분이 최고의 사냥터에서 사냥 중이거든요. 경험치 얼마나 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오백에서 육백 조씩 한대. 오백에서 육백 조면 그 몇 개죠? <laughs> 죄송한데? 몇 개죠? 그게? 나 조 단위가 계산이 안 돼. <laughs> 만렙 찍는데 저 정도 노가다는 필요한 거 아니냐? 노가다는 필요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칠백구십오 레벨이랑 만렙이랑 별 차이가 없다는 거죠. 칠백구십오가 무이백 박으면 칠백구십구가 뒤진다는 거예요. 만렙 달성해봐야 뭐 그 의미가 없어요. 그만큼 캐릭이 강해져야 되는데 똑같다는 거예요. 일 오르잖아, 일. 한 시간에 오백 조 한대. 와, 근데 사냥하는데 한 시간에 경험치를 오백 조나 해? 존나 많이 하네. 와, 나 때는 상상도 못할 경험치였다. 오만 개에서 육만 개. 그럼 나누기 오만 개. 천 시간 곱하기 천 시간. 천 시간 해야지 일업을 합니다. 천 시간. 사냥을 천 시간 해야 돼요. 이분 하루 평균 사냥 여덟 시간 하거든요. 백이십오 일이요? 하루 여덟 시간. 갑자기 수아님이 생각나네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음, 사실 운영자가 뭐 자기들이 확인한다고도 이미 답변이 왔기 때문에 오늘 이거 컨텐츠 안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미바 경험치도 한번 물어봤고 여러분들이 과연 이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뭐 댓글로 유튜브 댓글도 있고 해서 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단지 이 수치 일을 왜 만들었냐면은 수치 일은 순위 재기용입니다. 수치 일 순위입니다. 일에 이것 때문에 바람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긴 바람을 접어야지.
마력 일 높은 놈이 순위 일 등 높기 때문에. 이 게임 만렙 찍으면 뭐 하는가요? 그 다음 만렙 풀리길 기다리겠죠. 팔백사십오 레벨 나오길 기다리겠죠. 아, 팔백사십구인가? 예. 병섭이 경험치 안 팔아줘서 그런 거예요? 예. 이분이 지금 오늘 마도사 베스트 랭킹 일 등 최초로 지금 말 칠백구십오 레벨 찍었는데 지금 당장 내일도 여덟 시간 사냥해야 되는데 지금 경험치가 안 팔려서 지금 레벨업은 못하고 자기 밑에 있는 칠백구십사 레벨이 쫓아올 거니까 지금 시-, 어, 개빡치는 상황이죠. 제가 이 기분 압니다. 저도 한때 바창이었으니까요. 밑에 몇 등이야? 바로 밑에 칠백사십삼 레벨? 이분, 이분 밑에 바로 밑에 몇 등이죠? 볼까요? 칠백구십 레벨. 어? 넘사벽인데?
오 레벨이나 차이 나는데요? <laughs> 넘사벽인데? 그래도 언제 쫓아올지 몰라. 여튼 패치 안 해주면 빡치죠. 넘사벽이긴 한데. 이상입니다. 과연 얼마나 빨리 고쳐줄지, 이 고인물, 바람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고인물의 요청은 얼마나 패치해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